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Happy New Year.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새해 첫 녹화입니다.
네, 계묘년이 밝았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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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계묘년.
계묘년이야.
계묘년 여러분 토끼처럼 빨리 끝내. 응?
어?
아이 아이 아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아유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어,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유 새해 복 많이. 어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 네.
작년 한 해 정말 좋은 일이 많았어요.
맞아요. 네.
어때요? 뭐가 좋은 일이 있었어요?
제일 큰 일을 따지자면은요, 토끼 같은 아기를 이야, 이제 네, 지금 최초 공개거든요.
네. 아, 이제, 이제 굳이 우리, 우리 채널에서 최, 최, 최초 공개를 해.
우리 유튜브에서. 어. 근데 어, 아,
나는 작년 말에 뭐 또 쓰레기 줍는 걸로
천사가 따로 없더만.
너무 부담이에요. 이젠 길바닥 가면서 침도 못 뱉고 토크 수위도 되게 조절해야 될 것 같고 아주 부담스럽더라고요.
어. 일부러 쓰고 있던 모자를 나 홍석천이다 그러고 벗었다라는
<laughs> 아니, 저 원래 모자를 안 쓰잖아요.
알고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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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번 선행을 했는데 겨우 한 번 나온 거예요.
어, 찍힐 수도 있겠다. 어.
아유.
아, 여기가 이제 그 유명한 연트럴파크 크로스 아니겠습니까?
아, 연출파크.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점심?
식사 맛있게 하세요. 네, 점심 맛집 어디예요? 자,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나의 다짐.
운동 열심히 하고
근데 감자탕을 먹는다고요, 점심을?
밥은 먹으면서 해야죠.
<laughs>
밥 안 먹으면 예민해져요.
그치.
가뜩이나 좀 무슨 일 하세요?
제품 디자인.
대표 제품.
저희 히즈홈이라는 브랜드인데
아, She's Home.
그 His home. 그의 his. 아, 그녀 미안해.
그녀의 집. 어, 어, 그녀는 아예, 그녀는 별 관심이 없지, 늘.
너무
그 새끼 집 밖에 관심이 없는데.
저희 저- 직장이 점심시간
어머.
어, 얼른 가세요. 안녕. 우리 유튜브 하는 거예요.
유튜브 나가도 되죠?
나 마스크는 쓰고 있...
근데 왜 쓰고 있어야 돼요?
쓰고 있어. 내가 봤을 때 메이크업 안 했어.
<laughs> 남자친구?
알았어요.
네.
오.
오늘은 뭐 먹으러 갈 거예요?
칼국수 먹으러.
연희?
아, 어디지? 아닌데. 여기 연남 칼국수집 그냥.
아, 연남 칼국수도 있어요.
네. 연희 칼국수가 맛있어요?
어.
아. <laughs> 왜냐면 연남 칼국수 안 가봤어.
나도 몰라, 연남 칼국수는.
네, 먹어보겠습니다.
나는 있어. 네, 한번 나중에 한번 또. 네. 어? 승혁아, 너 씨 깜짝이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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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야, 연희동에 오니까 그냥 네 패밀리를 보는구나.
야, 저.
연남동, 연남동.
아, 아, 연남동. 미안해요. 연남동.
아, 승혁이가 제 후배입니다. 제가 여기서 그 도너스 가게 하고 있는 사장이에요.
아.
너 도너스 좀 가지고 왔어?
어, 저거야?
이야. 어?
야, 이거 귀엽다. 너 연락 미리 한 거지?
아니에요. 내가 도너스 가게를 하는데 도너스를 배워가지고 나가서 도너스 가게를 차렸어.
피해라는 거야? 어. 어. 야, 이것들 배신자들 아니야.
배신자들이지. 어?
아유, 정말. 야, 어?
<laughs> 근데 맛있어, 잘해.
어. 잘해.
그래서 우와.
어머, 어머. 야, 이거 페스츄리로 만든 거 아니야?
네, 맞아요. 뉴욕, 뉴욕에서.
나는 자, 나는 그리고 요거 꿀이 그대로 올라가 있어.
어머, 여우 같다, 니네. 아, 벌꿀, 벌집.
어, 벌집. 어, 어.
음.
음!
음!
광고 같은데?
승혁아, 이거 이거 되게 내가 어디서 많이 먹어봤던 크림 맛인데 무슨 크림이야?
와!
바닐라 크림.
네가 가르쳐준 거야?
아, 나 음.
음.
아, 진짜 맛있다.
내 나이 되면 당 떨어질 때는 이런 거 먹어줘야 되거든. 짱이네. 음!
음.
니네 가게 하나만 있어 지금?
네, 가맹점들.
음.
거기 들어가요.
파파 앞에.
이 새끼야! 아, 형! 우리 본점 앞에 들어온대.
대박. 야, 배신자 확실하다.
여러분, 여기 거 사드시지 마세요. 알았죠?
야, 됐어. 아유.
어,
야, 버려.
음.
아이, Happy New Year.
어? 어머, 안녕하세요. 식사하셨어요?
아직 못 먹었어?
뭐 먹으러 가려고?
파스타요.
어느 파스타집 가려고?
이석떡 파스타.
사장님 이름이 이석덕인가 봐.
네, 진짜 맛있었어요.
어? 뭐가?
모든 파스타가.
파스타 전문점이야?
네, 생면 파스타.
오, 생면.
생면. 오.
어디서 왔어?
인천, 포천, 안산.
인천 포천.
인천 포천 안산.
<laughs> 아니, 관계가 어떻게 돼?
과 동기.
잠깐만. 아, 대학교?
아, 지금 그나저나 지금 방학 중이잖아요.
어.
네.
왜 만난 거예요, 셋이?
토익 첫날.
일월 처음이어서 이제 자기들끼리 나름 목표를 세웠을 거 아니야.
네. 학원 수강생이 아주 급속도로 느는.
연말에. 그렇죠.
어. 아니, 첫 수업을 했는데 손에는 왜 이런 걸 쥐고 있어요? <laughs> 야, 자, 여러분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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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영원히 박제 남겨야지.
얘네들. 자, 학원 선생님 오늘 첫 봤을 거 아니야. 남잔가요, 여잔가요?
남자 선생님.
아, 어떤가요?
따봉.
어디야? 선생님 성함?
빌리쌤이랑 잭쌤.
빌리가나 잭이나?
빌리쌤.
Hi, Billy. I need to study English.
아우.
Hi, Billy.
<laughs>
Billy, he's single?
Married.
Goodbye. 야, 우리 해병대다.
오!
해병대 아니야? 충성!
우선은 아, 아니지. 해병대는 필승. 필승. 백골은 어떻게 구호가 어떻게 돼요?
아, 이렇게 골.
오.
오.
근데 휴가예요? 어.
저는 이제 복귀하고 이 친구는 이제 휴가.
온 이럴 때는 여자친구랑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둘 다 없어가지고.
아,
자, 너 일병 말 때였어? 상병 초반 때였어?
입대하기 전부터.
입대하기 전부터 여자친구가 포기해버렸구나.
입대하기 전부터. 여자친구가 저를 포기했죠.
한마디.
아, 저는 기다립니다.
아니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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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
부대가 어디에 있어요, 위치가?
좀 포함이 있어.
포항.
자, 이번에 새해. 자, 손, 손가락으로 자, 간절곶을 표현해봐.
어, 어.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뾰르르.
Happy New Year.
안녕하세요. 일로 와보세요. 잘 차려입고 왔어. 석천 형이 진짜 싫어하는 여자 인터뷰 좀 한번 해볼게요.
야, 잠깐만. 올 때 그냥 오면 되지. 이건 뭐야?
부끄러워.
부끄러워요? 부끄러우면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뭐 하는 동생이야?
어, 음, 아니요?
놀아요?
다, 어, 뭐 한다고 그러지?
<laughs> 대학생.
대학생, 대학생.
오케이.
대학생.
졸업해.
오늘 무슨 좋은 일이 있길래 연남동에 이렇게 풀 착장하고
아,
그래.
나왔어요?
오늘 아침에 검사 받을 게 있어서 검사 받다가 너무 이른 아침에 화장도 다 하고
네. 네.
어.
나왔는데 이 상태로 집 갈 수 없다.
아.
절대 안 된다.
그러니까 절대 안 된다. 서울에 나가자.
어.
그래서 그래서 왔어요.
아.
야, 마음에 들어.
어.
새해 첫날인데 남자친구 없나요?
어.
있어요.
남자친구 뭐예요, 지금?
군인이.
어.
남자친구 육군이에요, 해군이에요, 공군이야.
공군이.
아우.
혹시 사진 있어요?
아, 있어요.
어.
어, 남자친구.
우와!
야, 야, 너 잘해야 돼.
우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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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
오, 무조건 잡아, 무조건 잡아.
어머! 어머! 자, 잠깐, 등짝이 화났어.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진짜 잠깐만요. 우와.
야, 야.
어, 저 형이랑 동화되나 봐. 멋진 남자 보니까 왓소리가 나오네.
아니, 뷰티는 뷰티인 거예요.
아, 아, 남자 군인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어디 뭐 여기 봐야 되나?
아, 그냥 지가 전화해서 영상통화하면 되는데 뭘 여기다가 영상통화를 해.
왜 또? 아, 이럴 때도 남겨놔야지. 진짜 남자친구한테 한마디.
나 이제 해외 가는데 서로 잘 기다려주자.
해외가?
화이팅!
잠깐만.
다치지 마.
이건 이야기 전개가 다르잖아.
어, 잠깐만. 왜 다르잖아. 여권 사진 찍으러 온 거예요?
그 호주로 취업이 된 거라서.
아, 호주에. 저기 하버에 잘생긴 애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고.
남자친구 잘 들어요. 칠십 퍼센트 게이예요.
개.
걱정하지 말아요. 안전합니다.
형한텐 천국이네.
시드니는 oh my paradise. 그럼 그 사이에 어떻게 남자친구랑 저랑 좀 운동 좀 같이 하고 수상스키 같이 타고 괜찮나요?
좋아해요.
괜찮아요?
네. 좋아해요.
연락 줘요. 야, 야, 왜?
정말 괜찮겠어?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저 요즘 이천이십삼 년 제 목표가 다시 운동해서 몸 만드는 거거든요.
어. 삼 년. 네. 네. 왜요?
네?
올라고, 호주 올라고.
아,
오늘 뭐 먹었습니까?
혼곱하고 왔어요.
어머, 어디 가서?
혼고집이라고 혼자서 먹을 수 있는 고깃집 있어요.
아, 진짜? 아, 혼고집.
아, 혼자 고기 먹는 집이야.
혼고집.
아, 감사합니다.
군인 아저씨 뭐야, 혼자 왔어?
공군이다! 지금 병장이네요?
혼자 났어요?
네, 병장 거의 완료 이제
말년휴가? 아니, 근데 이 동네 왜 온 거예요?
혼자?
군대 선후임들이랑
아, 어, 잠깐만.
야, 니네도 공군이야?
야, 갑자기 물이 좋아진 건 왜이지? 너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왜 물이 좋아졌지?
아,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저, 저 지금 피부 관리 받고 와가지고.
아, 그랬어? 피부과만 가는 게 스케줄이야?
아, 피부과 갔다가 저 아는 분이랑 릴스 찍으러 가기로 해가지고
아, 릴스 컨셉은 뭔가요?
오늘은 디토를 찍자고 하셔가지고.
디토가 뭐야?
디토가 뭐야? 어, 디토가
야, 요즘 디토.
피해요.
뭐야?
자리 피해요.
뭐야?
야, 디토 뭐야?
빨리 자리 피해요. 다들 도망가!
디토가 뭐야?
뉴진스님 신곡.
아, 뉴진스, 니들 내가 경고하는데 너무 자주 내지 마.
아,
따라가기가 힘들잖아. 얼마나 힘든 줄 알아?
어, 갑자기 시바견이 지나가네요?
아, 배고파.
아, 우리 자 인터뷰는 많았는데 맛집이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와. 이 집단으로 물어볼게요. 혹시 연남동 맛집, 오늘 줄 서는 진짜 맛집.
두루치기.
두루치기?
두루치기 진짜 맛있어요. 줄 서서 먹어요.
줄 서서 먹어요?
이쪽으로 좀 더 가신 다음에 십 원빵 가게가 있는데 거기 코너로 돌면 두루치기 집 맛있어요.
두루치기 집이 있어요. 어머.
홀솥이.
이거 솥밥집이에요?
솥밥집?
솥밥 맛있겠다.
맛있겠다.
어디에요?
어딘데?
저기 어디 있는데 친구들이 맛있었어요.
또!
국밥집.
국밥?
돼지국밥.
돼지국밥? 어느 국밥?
이름 기억 안 나는데.
혹시 여기 가다 보면 있는데 왼쪽에?
네, 파란 색깔 간판.
아, 그지. 서울에서 먹을 수 있는 돼지국밥 중에 top quality.
진짜?
진짜 맛있어. 고마워. 나 까먹고 있었는데 생각나게 해줬어. 저기야. 저기 돼지국밥이라고 보여? 파란 간판?
간판만 봐도 맛있겠다.
딱 옛날 포스가 느껴지죠?
그래, 연남동 돼지불백도 저기도 맛있겠다, 야.
왜냐면은 어, 아, 이 집도 맛있고.
응.
아까 제 친구가 밥 추천해줬죠?
왜 가? 어.
<laughs> 홀솥 추천해줬죠?
어.
어.
<laughs> 제 친구예요.
아, 진짜?
아, 그래?
아.
그리고 저희 오빠들이랑 같이 예전에 요리하셨잖아요.
어, 누구?
엑소요.
어? 아, 엑소.
같이 요리, 엑소랑 같이
그치.
야, 엑소가 네 오빠야?
요리하셨잖아요.
야, 내, 내 동생들이야, 엑소.
마리텔 봤구나, 마리텔. 아.
정확히 누구야?
오늘은 경수야. <laughs>
<laughs> 와우.
어, 지금은 조금 한가하다.
빠졌다.
다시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사장님.
아, 역대 처음으로 실패.
섭외 실패.
섭외 실패 이유를 알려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주방은 좁은 상태에서 하루에 만드실 수 있는 양은 한정되어 있으니까.
한, 그, 한정돼 있어서 더 이상 사람이 많이 오면 안 된다라고는 사장님의 그런 철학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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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우리가 다른 곳을 한번 본인이 아는 맛집을 한번 추천해봐요.
네. 저희가 지켜드려야 되니까.
차라리.
내가 하는 집은 근데 옛날 맛집이어가지고 뭐 바다 파스타 뭐 이런데 지금 이제 브레이크 타임이거든요. <laughs> 잠깐만, 아, 아까 그 사람들이네. 야, 우리한테 솥밥을 추천하고 나서 자기네들끼리 어 떡볶이를 먹고 앉았네. 어? 그 떡볶이집 사장님이시고요.
아, 예.
네. 지나가던 행인 일이시죠?
아, 예.
우리 구독하신대.
아, 예. 행인 일님께서는 근처에 회사가 있으신 건가요?
아니요, 저 여기 대명 아파트 여기 살아가지고.
아, 동네?
아유, 주민
네.
아, 아니 근처에 뭐 마, 먹을 만한 거 뭐가 있을까요?
추천 좀 해줘봐. 추천 좀.
추천 좀. 일본 라멘을 되게 좋아해서 무겐 스위치 저기서 먹고 왔거든요.
오. 저 웬만하면 옆에 떡볶이 사장님이 있으면 아, 이 집 추천해드려요.
아, 아,
굉장히 눈치가 없는 캐릭터인가 봐요.
예.
혹시 이 집 떡볶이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아유, 처음
아, 처음 뵙구나.
여봐요, 여봐요.
오겠습니다.
네, 좀 와서 매상 좀 올리라고.
<laughs> 너무 맛있, 너무
사진 보니까 너무 맛있겠는데.
저 떡볶이 엄청 좋아해서.
맛있겠다.
그치.
어.
떡볶이냐 라면이냐.
라멘이야. 네.
제가 죄를 지은 거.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사장님의 떡볶이를 먹어야 되는 이유를 설명을 한번 해주세요.
사장님.
어?
일단 뚝배기에 이제 당겨져 나와서 치즈가 그 위에 올라가는데 끝까지 이제 먹을 때까지 식지 않고 개,
네.
따끈따끈하다.
계속 늘어나요.
아, 계속 늘어나요, 치즈가.
먹을 때까지, 마지막까지.
하루 매상이 얼마 됩니까, 평균?
하루 매상은 한 이백만 원 정도?
우와, 떡볶이를?
우와! 살짝 들어가서 저 인간들이 지금 먹고 있는 거를 일단 한번 뺏어서 체크를 한번 해봅시다.
네. 네. 체크를 한번 해봅시다. 어, 어, 어. 우선 질러. 야.
일단 질러. 잠깐만, 뭐뭐 시켰어?
치즈포포 라볶이랑요.
아직 안 온 거야?
아니요, 이거고요.
이거야? 근데 치즈를 다.
맛이 어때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야, 첩자 아니야?
저희 둘이 연기과예요.
진짜? 친구는요?
유아교육과.
연기과 둘이 완전 이고 혼자만 I야.
와. 뭐라도 빨리 한번 줘봐요, 사장님.
아니지, 우리가 형 한 입을 먹어보고 먹을지 안 먹을지 결정을 해야지.
아, 그래, 그래, 그러자.
어, 어, 어.
잠깐만.
어, 식어도 맛있어야지 진짜 맛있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기다려보세요.
기다려봐요.
야, 근데 저기 올리브 바지락 떡볶이 너무 먹어보고 싶다.
야. 어, 그래.
나는 시켜달라는 소리네.
어.
<laughs> 잘한다, 우리.
야, 벌써 어, 매콤 느낌이.
어, 어,
이거 고추가 되게 많이 들었어요.
이거 태국 고추야, 베트남 고추야.
어. 형이 좋아하는 고추야.
아우.
아, 이해한 내가 더 싫어.
자, 어, 어, 뭘로 이해했어? 이건 고추 얘긴데.
물을 줄래?
어머.
맛있어요? 우선은 향은 합격이야. 왜냐면은 모짜렐라 치즈 그 고소한 냄새 있잖아요. 고소한 냄새가 떡볶이를 감쌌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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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우, 이건 약간 동남아 진출해야 되겠다. 야, 니네 먹어야 될 거를 우리가 이렇게 막 먹어도 돼?
라이스. 응.
아니요, 다 드셔도 돼요.
계산은 선불한 거지?
네?
아, 저 후불이에요.
아니요, 후불이에요. 이거 시켜, 시켜, 시켜.
형 우리 낚였다. <laughs>
아, 이거 담기, 담기.
음, 엠지들이 제일 무서워.
이거
아니, 아니야, 주문해.
어.
특이한 거 한번 먹어보자.
야.
내 스타일인데.
어?
저희 김밥도 시켰거든요. 명란 그거 진짜 맛있어요.
먹었어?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미 먹은 거야?
다 드시죠? 궁금하시면 먹어보실만 해요.
그래?
그러면은 아예 제대로 먹어봅시다. 네. 어. 같이 먹어요.
이게 똑같은 거야? 아, 야.
아, 이러면 또 빼지 않지.
아, 그럼 어, 빼지 마. 아, 얘 인서트 찍어줘요.
명란, 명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어, 잠깐만. 응. 어, 너희들이 아직 방송을 조금 더 모르는구나.
야.
이렇게 해드려야 돼. 음, 자.
음, 맛있네.
아, 오늘 운세에 좋은 일 있다 그랬는데 이게 그거였어.
야. 너 오늘 다 쓴 거야.
<laughs>
끝났어. 음.
이렇게 또 조용히 살아야 되는구나.
맞아요. 외롭게 일 년을 보내야 돼요.
음?
야, 명란 맛있다.
약간 랍스터 맛 비슷하게 났어요.
음.
근데 보니까 이 안에 맛살류를 같이 넣어놨어.
음. 그래서 그래. 그래서 그래.
명란이 이거를 막 튀겨주니까 랍스터 맛으로 쫙 하고 업그레이드 되는 거야.
어. 어, 여기 지분이 있는 건 아니지.
아니지.
네?
어, 우리
와.
야, 너무 예쁘잖아. 어,
야.
요거, 이거 드셔보세요. 이거. 어.
와, 이거 너무 시원하겠는데?
자, 요거 이제 올리브 바지락 떡볶이.
야, 너. 응.
음, 약간 봉골레 떡볶이네.
어? 어, 봉골레야.
국물이.
어, 이거 뭐 그냥 봉골레 레시피인데?
음, 와.
우와. 우와.
음. 야, 이거 진짜 맛있다.
<gasps>
저 봉골레 떡볶이 미쳤어.
너무, 나 봉골레 너무 좋아하잖아.
그 다음에 이제 어, 어, 이걸 가야 돼요.
이걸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섞지 말고 그대로 뜨라고 하시더라고요.
와.
그래가지고 오!
와. 모짜랑 체다, 체단가요?
음, 모짜랑 체다랑 같이 들어가 있어요.
와.
이렇게 잡고. 야, 이거 먹으면 입천장이 홀랑 다 까지겠지?
그렇지. 시켜 먹어, 시켜 먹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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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치즈 폭탄 어떡할 거야. <gasps> 여성 취향인데?
음.
내 게이 동생들이 좋아하겠다.
음.
응.
음.
음.
음?
음.
불맛이 나네? 도대체 뭘 볶은 거지?
줄을 볶았나?
아, 위에다가 토치질을 하셨네.
아, 아.
다 찾아냈어. 어, 토치질이야.
우린 이런 것도 찾아낸다.
신기해, 신기해.
응.
냉부의 셰프들.
응.
뭐
너무 이거.
우와.
와.
돈가스가 여기 지금 롤리팝처럼 붙어있어. 와.
Lolli lollipop, lolli lollipop.
여기 보니까 후추 마요를 주시더라고.
아.
어, 두 분 드세요.
어.
아, 드세요.
어머, 어머, 이거, 이거.
엄마가 이거 보면은 많이 먹는다고 뭐라 할 것 같아. <laughs>
야.
아, 진짜 언니 대박이다.
응. 아?
아, 진짜 언니 대박이다.
응. 음.
야, 이거 식감 어떡할 거야. 응.
야. 여기 무조건 튀김 먹어야 돼.
응. 야, 이 집은 이렇게 해서 이 떡볶이랑 오징어, 오징어 튀김에 이렇게 해서 같이 먹어야 돼.
같이. 음. 야.
음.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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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아, 엄마가 근데 많이 먹지 말라 그랬는데.
끼가 좋다.
<laughs> 엄마가 이천이십삼 년에 엄마가 방 치우라고.
이천이십삼 년에
<laughs> 옷을 입었다가 어 이거 내일도 입을 수 있는데 그러고 걸어놓고.
왜?
따로 입고 나가고.
네. <laughs> 티엠아이를 남발하지 나?
그런 게 최고야. 뻔한 토크 재미없거든. 뻔한 토크의 달인.
<laughs> 그래도 맛있게 드시니까.
그거 안 했으면 얘 잘렸어. 그거 한번 해봐, 해줘봐.
감사히.
오빠, 오빠, 또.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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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많아?
오빠, 오빠, 돈 있어?
돈 많아?
많아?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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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있어? 일로 와보세요. 와, 아니 메뉴가 특이한 것 같아.
근데
떡볶이를 이렇게 접근을 했네.
떡볶이 장사 하기 전에 저도 양식을 그래 좀 했었어요.
음.
한 십 년 정도.
아, 잘했다.
아, 그래서 좀 독특하게 하는구나. 아, 왜냐면은 이 마요네즈를 쓰기는 쓰는데 과감하게 후추만 촥촥촥 뿌려가지고 쓰기가 쉽지 않거든요.
음.
그러니까 약간 과감한 터치들이 있어가지고 맛있게 잘 먹었어요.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아, 가게 상호 이름이 뭐라고요?
음.
그동네 떡볶이.
아, 그 동네 떡볶이.